그러면 오늘 입찰하는 건 빼고, 어, 대방동, 아, 이게 내일인가? 뭐 내일 거 들어가실 분은 없겠지만 이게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아까 잠깐 좀 봤는데 같이 좀 보겠습니다. 이걸 뭐 경매 물건 이렇게 보면은 뭐 이렇게 아, 대방동에 대림 아파트가 십삼억 팔천만 원이야? 하면 뭐 십삼억 팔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게 사실 좀 궁금하잖아요. 네, 이런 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냐님 안녕하세요. 네, 네, 까르페디님도 안녕하세요. 여기가 좋은 게, 어, 제가 잠깐 봤어요. 이제 대방역을 그렇게 잘 알지는, 대방동을 잘 알진 못하는데, 신길동, 대방동, 뭐 여의도 이게 다 같이 그 같은 권역이거든요. 제 생각에 여의도가 <laughs> 이제 오세훈 시장이 됐으니까 여의도 재개발이 좀, 아, 재건축이 활발하게 되지 않을까요? 뭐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럼 저번에 여의도 잠깐 다뤄드렸었죠. 여의도는 빨간 데가 되게 많죠. 상업지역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재건축이 되면 엄청나게 높이가 높아질 거예요. 삼십오 층 층고 제한도 아마 오세훈 시장이 없앨 거고, 없애면 여기 고층 빌딩들이 막 올라가겠죠. 그러면 여기에 직장들이 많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여의도 되게 좋으니까 뭐 금융권이나 뭐 사무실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일자리들이 자연스럽게 많이 창출될 거예요. 여의도 재개발 재건축은 네, 일자리와 뭐 좋은 고급 주거 이런 게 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매우 가까워요. 대방역으로 뭐 이 동네 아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옛날에 여의도에서 과외를 좀 해가지고 네, 조금 알긴 알거든요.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공사 좀 한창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가면 여기 터널이 있어요. 터널 있죠. 일로 들어가야지. 터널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여의도예요. 네, 이제 여의도 나온 거예요. 이 터널만 들어가면 바로 여의도가 나옵니다. 이걸로 한번 볼까요? 여기서 대방 지하차도 있죠. 대방역 밑에 지하차도 있고 넘어가면 바로 여의도예요. 엄청 가깝죠. 네, 거리 한번 재볼까요? 이렇게 말고 그래서 출발하고 도착을 여기로 도착을 해볼게요. 여의도까지 거리가 차 타고 가면 한 구 분, 십 분이 안 걸리죠. 네, 엄청 가까워요. 네, 도착이 지금 한 바퀴 돌아온 거구나. 네, 도착을 여기로 할게요. 여기로. 네, 하면은 사 분. 네, 엄청 가깝습니다. 그냥 여기 뭐 이 킬로미터예요. 아, 일, 일 점 일 킬로미터네요. 저 같은 사람 뭐 뛰어가도 <laughs> 한 오 분이면 가는 거리죠. 네, 뛰어가도 오 분 거리. 네, 이 정도에 엄청 가까운데요. 이제 좀 좋아 보이시나요? 아직 좀 덜 좋아 보이세요? 그럼 여기 천육백이십팔 세대예요. 천육백이십팔 세대.
네. 천육백이십팔 세대. 엄청나죠? 대단지죠, 대단지. 대단지가 좋습니다. 네. 크면 클수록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체로 그런 것 같아요. 대단지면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모여 살면 관리비가 일단 쌉니다. 네, 관리비 저 되게 민감하거든요. <laughs> 이십만 원 나오는 거랑 삼십만 원 나오는 거랑 다르잖아요. 관리비가 일단 싼 게 엄청 장점이 되고, 만약에 재건축이 된다고 생각하면 공용 면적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재건축 시에 커뮤니티 시설이 좋아질 거예요. 이건 뭐 요즘에 커뮤니티 워낙 잘 짓고 있으니까 새 아파트 좋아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제 생각에 요즘에는 커뮤니티 시설이거든요. 정말 너무 좋죠. 네. 라라지님 안녕하세요. 네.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런 곳에 나왔어요. 네. 그러면 좀 자, 이제 좀 좋아 보이시나요? 이제 좀 자세히 좀 볼게요. 이제 좀 이렇게 좋아 보여야 <laughs> 볼 맛이 나죠. 십삼억 팔천만 원. 네, 대형 평수죠. 네, 백삼십사 제곱미터. 이게 사십 평이면 이게 실평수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건 항상 실평수예요. 실평수로 사십 평이면, 어, 그 분양평수로는 좀 더 됩니다. 네이버 부동산 제가 한번 찾아봤, 찾아봤거든요. 뭐 이렇게 대방 대림 아파트예요. 뭐 이렇게 하고 찾으면 됩니다. 대방 대림 아파트. 그럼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전체 면적이 아니라 요거예요, 요거. 어, 한 사십구 평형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평수 영 점 삼공이사 곱하면 되는데 뭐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뭐 평으로 바꾸는 거 있을 텐데. 없나? 아, 여기 평 요거 누르면 돼요. 요거 이렇게 띵 누르면 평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공급 면적이 한 오십 평 정도 되죠. 사십구 점 오 평이니까. 네, 써님 안녕하세요. 사십구 점 오 평이 공급 면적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분양 평수예요. 그리고 실평수가 사십 평. 네, 실평수 사십 평이면 사실 되게 큽니다. 평면도 뭐 잠깐 보시죠. 어, 여기 뭐 쓰리베이라고 하죠. 이런 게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베란다 있는 이런 걸 쓰리베이라고 해요. 확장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고, 어, 요즘엔 포베이가 많이 나오죠. 뭐 새 아파트나 그렇고, 어, 옛날 아파트인데 뭐 쓰리베이면 좋습니다. 이 향은 뭐 이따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쨌든 구조는 네, 그냥 일반적인 구조고 이게 다 큼직큼직할 거예요. 사십 평형이니까. 네. 화장실 두 개 있고 주방 및 식당 뭐 이렇게 돼 있고 현관 있고 뭐 엘리베이터 있고 뭐 이렇습니다. 네, 스타벅스 건물주님 안녕하세요. 감사로키님도 안녕하세요. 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네이버 부동산 그냥 들어온 게 아니라 시세를 알아야 되잖아요. 시세. 이게 한 십육억 오천만 원이다. 이게 삼 층이잖아요. 여기 나온 매물은 십팔 층이에요. 삼 층하고 십팔 층하고 뭐가 더 좋나요? 삼 층하고 십팔 층하고. 어, 당연히 십팔 층이 더 좋죠. 네. 삼 층이 십육억 오천만 원에 지금 호가가 나왔는데, 물론 실거래가는 아니에요. 호가가 나왔는데 이거는 십삼억 팔천만 원이잖아요. 네, 이게 더 좋죠. 십팔 층 중에 십팔 층. 아, 근데 꼭대기층이네요. 탑층. 탑층인 게 좀 단점이네요. 네, 탑층이다. 탑층은 조금 인기가 덜합니다. 꼭대기다 보니까 한여름에 옥상에 햇빛이 많이 쬐면 좀 덥고, 한겨울에는 위에서 열을 많이 뺏기니까 좀 춥고, 그러니까 냉난방 때문에, 어, 냉방비, 난방비가 좀 더 나와서 탑층은 좀 관리비가 좀 더 나옴. 근데 장점이 있어요. <laughs> 층간소음에서 자유롭다. 예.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탑층이 좋더라고요. 예. 뭐 저희가 시끄럽게 하는지 몰라도, 네, 제가 시끄럽게 살진 않으니까 저는 탑층이 좋더라고요. 방도 네 개고 뭐 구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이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뭐 공부상 문제니까 뭐 이런 거는 뭐 하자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경매하면 하자 있는 거 아니야 하고 항상 무섭잖아요. 이 경매 물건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매각 물건 명세서예요. 매각 물건 명세서. 여기 보시면 있죠. 매각 물건 명세서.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어쩌고저쩌고 다 나와도 일단 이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이거 하나만 이렇게 쫙 보시면, 예, 이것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임차 내역 없음. 그러니까 뭐 임차가 없는 거예요. 예, 당근놀이터님도 탑층 좋아하시는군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뭐 임차도 없고 뭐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된다 그랬죠. 공부상 문제인데 별 문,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임차인도 없고 그냥 여기 깨끗하죠. 예, 깨끗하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이번에 유찰되면, 어, 다음 달에 십일억으로 나온다는 얘기인데 유찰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예 없다고 생각해요. 네, 유찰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금액도 괜찮은 것 같고, 여의도가 발전하면 여기도 덩달아, 예, 오를 수밖에 없는 곳이라서. 당근놀이터님도 층간소음 민감하시군요. 네. 예, 채무도 뭐 좀 있어갖고 취하가 안 될 가능성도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보면은 시세 실거래가 이걸 누르세요. 여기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 어, 이게 막 계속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월 달에 십오억에 됐네요. 십오억. 그리고 이십일 년 올해 일월 달에 십육억 오천. 십육억 오천. 탑층이니까 한 십오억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 십오억까진 괜찮은데 십오억 넘기면 대출 안 되는 거 아시죠? 대출을 받아야 하면 그러면 십오억 이하로 써야 돼요. 십오억까지는 아마 대출이 되긴 될 거예요. 음, 얼마큼 되냐면, 그러니까 무주택일 때 아니면 일 주택인데 갈아타기 할 때 그때만 됩니다. 무주택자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 그러니까 기존에 집이 한 채 있다. 그럼 이걸 내가 기존 집을 팔겠다. 이게 처분 조건이에요. 처분 안 하면은 네, 다시 회수당합니다. 네, 그리고 뭐 페널티 물어요. 그러니까 일 주택의 처분 조건일 때만 대출이 가능해요. 그럼 대출이 얼마 가능하냐? 구억까지는 사십 퍼센트. 그럼 이게 삼 점 육억이죠. 구사 삼십육이니까. 그리고 구억 초과 십오억에 한다고 치죠. 입찰 시 대출 금액. 그러면 구억을 넘는 게, 어, 초과분이 육억이죠. 그러니까 십오억이니까 구억을 빼면 육억이 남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이십 퍼센트만 대출이 돼요. 이십 퍼센트만. 그럼 일 점 이억이 되죠. 그래서 총 대출액이 사 점 팔억이 나와요. 사 점 팔억. 물론 이렇게 뭐 피투피 대출이나 뭐 따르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어, 아, 샤이합니까? <laughs> 네, 대출 규정은 뭐 그거는 완화해준다고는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아직 이번 달 말에 대책이 나온다고 합니다. 대출 완화할지 어떨지 그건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아요. 어, 대출 가능액이 사 점 팔억이에요. 근데 십오억에 낙찰받았으니까 사 점 팔억, 그럼 대략 한 십억 좀 넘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뭐 취등록세 같은 것도 필요하잖아요. 네, 취등록세는 어떻게 알아보면 되냐면 네이버에 취등록세 계산기가 있어요. 계산기. 취득세로 하죠. 아파트 취득세 계산기가 있어요. 농지 외로 하고 이거 초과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다, 아니면 초과다. 초과죠 이거는. 네, 아까 사십 평이었잖아요. 거래 금액이 십오억에 된다. 네, 십오억. 그럼 계산하기 누르면 아, 사천오백만 원. 다 합쳐서 뭐 오천이백오십만 원. 세, 세액이 많이 나오죠. 비싸니까. 그래도 뭐 이렇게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오천이백오십만 오십만 원, 오천이백오십만 원. 이게 세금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 정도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 최소한 여기 이천에서 오천 정도 되니까 한 십일억 정도, 어, 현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취등세 포함해서 한 십일억 정도. 네, 이 정도 현금이 있어야, 어, 이게 낙찰받아서 잔금을 낼 수 있어요. 이 정도가 없으면 최소한, 예, 최소한 십일억이 한 최소한으로 있어야 돼요. 여기에다가 또 추가로 들 수 있는 게, 어, 명도할 때 이사비를 조금 줘야 될 수 있어요. 이사비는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보시면 임차인이 없잖아요. 음, 아마 이 조용상님이 살고 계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분한테 원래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잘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때 제가 뭐 한 삼백만 원 드릴 테니까 나가주세요 하고 뭐 인도명령 같이 하면 좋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신청을 해야 돼요. 그 낙찰 받으면. 근데 저는 이거는 좀 약간의 스트레스가 있어서 그래서 좀 배당 받아가는 임차인이 있는 걸 좋아해요. 예, 배당을 임차인이 받아가면, 어, 그냥, 그냥 원하는 대로 다 해줍니다. 뭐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다 돼요. 예. 그냥 한 이렇게, 어, 된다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시세가 한 십오억 정도 되는데, 음, 십오억 정도 낙찰될 것 같아요. 이 매물이 뭐 지금 나온 게 십육억 오천에 나왔잖아요. 여기에 살고 싶으신 분들은 네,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죠. 네, 보세요. 나온 거 십육억 오천, 십육억 오천, 십오억 구천. 아, 이게 좀, 이게 제일 싼 거네요. 저층이고 십오억 구천. 한 십오억 선에서 낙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탑층이니까, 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또 이게 예측을 해놔야지. 강신물건 수정 십오억에 낙찰 예상. 네, 저희가 낙찰 예상가 써놓는 게 재밌더라고요. 네. 팔아서 빚을 갚겠다고 하면 경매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는데 왜 경매로 나올까요? 어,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네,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음, 이게 지금 급매로 팔리면, 만약에 급매로 십오억에 팔린다고 치죠. 근데 만약에 여기 아파트에 채무가 한 십팔억이야. 그러면 십, 그, 이게 매도를 하면 십오억 받아갖고 이걸 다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걸 살려는 사람이 없죠. 그럼 등기부 등본에 이게 남아있는 거거든요. 등기부 등본에 근저당이 남아있어요. 그거를 누가 사? 그럼 삼억을 끼고 사는 건데, 네, 그렇게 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매매로는 매도가 불가, 불가능한 거예요.
어, 그리고 새날님이 질문하신 게 이런 경우예요. 그러니까 뭐 급매로 십오억에 팔림. 근데 그 뭐 채무가 십억이 잡힘. 이러면, 어, 팔리죠. 왜냐하면 십억에 팔고 십억 갚고 자기 돈 오억이 되니까 이럴 때는 뭐 당연히 일반 매매가 가능하죠. 네, 이럴 때는 일반 매매가 가능한데, 음, 경매의 장점은 다시 태어나는 데 있어요. 깨끗해진다. 경매는 그러니까 뭐 약간 좀 뭐 뭐랄까요? 세탁? <laughs> 완전 세탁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보시면 되게 지저분하잖아요. 뭐 근저당 잡혀있고 압류 잡혀있고 가압류 잡혀있고 뭐 압류 또 압류 압류 이런 게 잡혀있죠. 근데 조용상님의 채무와 압류잖아요. 이건 만약에 내가 낙찰을 받는다고 치면 내 채무가 아니잖아. 그러면 국가에서 이것들을 다 소멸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예요. 이거 저 경매로 낙찰받은 거예요 라고 말을 하면, 그러면 이거 권리를 그냥 뭐 몇천 원씩만 내면, 네, 뭐 만 원씩이라고 치죠. 만 원씩이라만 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그냥 없애주는 수수료 한 십만 원 정도만 내면 이게 다 없어져요. 깨끗한 상태로 내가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깨끗한 상태로 가져오는 그런 경매의 장점이 있죠. 네, 되게 깨끗해집니다. 근데 이분들은 만약에 십오억이 채무가 넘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받기가 어려워요. 나중에 조용상님한테 어, 너 나 아직 경매한 걸로 했는데 내가 다 아직 못 받았다. 그럼 나 남은 돈 돌려줘 하고 이렇게 끝까지 추궁을 해야 되거든요. 예, 추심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추심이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뭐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 그런 거 아시죠? 그런 거예요. 추심은 가능하나 현실적으로 어려움. 그래서 이게 어, 보통 이렇게 담보로 잡고, 뭐 요즘엔 그런 일 거의 안 하죠. 담보로 개인 간 돈 빌려줄 때, 요즘에 은행에서 빌리지 개인 간은 그렇게 많이 빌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담보로 개인 간에 돈을 빌려줄 때, 어, 이걸 잘 봐야 돼요. 채무가 얼마가 있는지. 채무가 만약에 너무 많다 그러면, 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십억인데 십억의 채무가 있어. 근데 이억을 더 빌려달래. 그건 너무 위험하죠. 근데 봤더니 채무가 깨끗해. 채무가 전혀 없으면 이건 빌려줘도 괜찮죠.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도 거래할 수 있잖아요. 그냥도 뭐 그냥 아 그래 친한 친구니까 빌려줄 수 있는데 채무가 전혀 없는데 뭐 아파트, 아파트 담보 잡아줄게. 근저당 설정해줄게.
이러면 뭐 너무 좋은 거죠. 그냥 뭐 더 안전해지는 거죠. 근저당 설정을 해주면 어, 뭐 더 이율도 좀 이자도 좀 싸게 해주겠죠. 안전하니까. 네, 요즘에 뭐 은행 이자 일 퍼센트잖아요. 은행 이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뭐, 뭐 개인 채무니까 뭐 최대 뭐 한 삼, 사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요즘에 뭐 받을 수 있는 데도 없죠. 뭐 이렇게 뭐 경우에 따라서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그냥 가능한 거죠. 뭐 이해 가시죠? 네, 새날님 아시겠죠? 네. 뭐 질문하셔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질문 있으면 다 하세요. 네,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 물건은 이번에 낙찰이 될 거고, 어, 여의도나 신길동, 대방동 이쪽에 관심 있으시면 이 아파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좀 중대형 좋아하시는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어, 뭐 돈 없어서 못 들어가지 사실 중대형 안 좋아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laughs> 다 좋아하지. 네, 위치도 되게 좋고 잠실이랑 가까워서 발전 가능성도 높은 것 같아요. 네. 이 정도가 한 십오억 정도 사십 평이고, 그러니까 분양평수는 오십 평이죠. 사십구 점 오 평. 네, 이거 되게 좋은 매물 같습니다. 한강하고도 되게 가깝고 여의도가 한강이잖아요.